대법원장과 헌법재판소장 공관 경계 지점으로부터 백 미터 이내의 장소에서 집회나 시위를 해선 안 됩니다. 이 가운데 대통령 관저 백 미터 이내 집회 금지에 관해 제기된 위헌법률 심판에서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. 헌재는 국민이 집회를 통해 대통령에게 의견을 표명하고자 할 때 관저 인근은 그 의견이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곳이라며 관저 인근에서의 집회를 일률적으로 금지하는 건 집회의 자유의 핵심 부분을 제한한다고 판단했습니다. 다만 해당 조항을 즉각 무효로 만들었을 때 혼선이 초래될 수 있다고 보고 국회가 법을 개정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현행 법령을 잠정 적용하라고 결정했습니다.
분들이 바위처럼 율동을 준비해 주셨습니다.
헌재는 지난 이천삼 년 외교기관 인근 집회를 금지한 조항에 위헌 판단을 내리고 이천십팔 년에도 국회의사당과 국무총리 공관, 각급 법원 인근에서 집회를 막은 조항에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.
모두들 놀.
이번 헌재 결정은 용산 대통령 집무실과 전직 대통령 사저 반경 백 미터 이내의 집회 시위를 금지하는 내용으로 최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한 집시법 개정안 논의에도 영향을 미칠 걸로 보입니다.